안녕, 나는 사 인 가족 아이 둘 엄마야. 전업주부지만 월 이십만 원씩 버는 당근 알바도 하고 있고 집에서 부엌거리도 찾아 이것저것 도전해보고 있어. 이십 대부터 찍어왔던 사진첩들을 정리하고 있어. 외장하드 용량이 부족해서 의미 없는 사진이나 비슷한 사진, 흔들린 사진들을 정리 중이야. 올 한 해 꼭 비워야 할 목표이기도 해. 오랜만에 이십 대, 삼십 대 사진을 보는데 젊음이 참 좋았더라. 풋풋하고 실패하면 다시 도전하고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자신감이 넘쳤던 시절. 그때는 왜 몰랐을까? 아이들 키우다 보니 시간이 참 빠르게 지나감을 느껴. 뒤돌아보니 아이가 걷고 있고, 뒤돌아보니 어린이집에 다니고 있고, 뒤돌아보니 유치원, 뒤돌아보니 벌써 아이들이 초등학생이 되었어. 이십 년 뒤에도 오늘이 가장 젊었다, 좋았다는 날이 오겠지? 주말에 외식 후 남은 돈가스를 포장해왔어. 이걸로 내일 식사만 두 끼 해결했지. 남편 회사에서 둘째 초등학교 입학 선물을 받았어. 이것도 사려면 다 돈인데 학용품 득템이야. 바나나가 또 썩어가고 있네? 그래도 안이 무사해서 다행이야. 단백질 가루 넣고 바나나랑 우유랑 재빨리 갈아 먹었어.
난 대단하다.
동생이 놀러왔어.
나는 대단하다.
갑자기 내 손을 잡더니 따라해보래.
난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옥시부인전 옥태영 남편이 했단 말이지.
난 최고다. 나는 최고다.
일월 더모아 포인트는 이만 오천삼백칠십오 원이야. 포인트를 현금화시켜 조금 더 보태서 애슐리에 가려고 해. 알지? 평일 점심에 가면 저렴한 거. 초등은 만 이천구백 원, 성인은 만 구천구백 원이야. 첫째 친구랑 같이 가서 초등 두 명이 성인 한 명 모두 이만 삼백이십 원 지출했어. 저렴하게 잘 먹었네. 이케아에서 설문조사 이벤트가 문자로 왔어. 내가 절약하는 방법 중 한 가지는 내가 할 수 있는 이벤트는 귀찮아도 참여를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야. 이십 명 추첨해서 이케아 삼만 원 기프티 카드를 준대. 당첨되면 뭐 살까? 벌써 김칫국을 먹어봐. 밀크티에서도 설문조사 이벤트 광고 문자가 왔어. 추첨을 통해 스벅 쿠폰을 준대. 무엇이든 쉽게 얻는 것은 없는 것 같아. 당첨이 되든 안 되든 내가 도전해야 기회를 얻게 되는 것 같아. 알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도전의 기회는 다른 사람이 아닌 내가 만드는 거야.
어느 날 나의 점심은 삼겹살이야. 대충 차려도 맛있는 고기 밥상이네. 첫째가 친구네 놀러 갔다가 작아진 태권도복 동생 갖다 주라고 태권도복 한가득 쇼핑백에 담아왔더라고. 맛있는 떡꼬치도 담아주셨어. 태권도복도 한번 구입하려면 오만 원 돈인데 챙겨주시고 생각해주셔서 참 감사한 마음이야. 십이월분 관리비가 나왔어. 전년도에 사십사만 천오백구십 원이 나왔는데 삼십팔만 천칠백육십 원이면 괜찮게 나온 건가? 자기 전 책 좀 읽어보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졸린지. 졸다가 깨다가 몇 번을 반복한지 몰라. 이십오 년 나의 목표는 책 열두 권을 읽는 거야. 한 달에 한 권도 쉽지 않더라고. 목표를 크게 잡지 말고 소소하게 세어봐. 뒤돌아보면 목표들이 이루어져 있을 거야. 남편 저녁 식대로 스시를 포장해 왔어. 어머님 생신이시거든. 남편 통신사에서 파리바게뜨 할인받아서 만 팔천 원짜리 케이크를 만 칠천 원에 구입했어. 첫째가 이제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이제 점점 나와 데이트할 시간이 없어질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뜬금없이 무계획으로 학원 땡땡이를 치고 홍대로 달려갔어. 떡볶이를 같이 먹을 날이 오다니. 신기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너무 빨리 커버리는 것 같아서 너무 아쉬운 거야. 할 수 있다면 아이들이 더 크기 전에 데이트도 많이 하려고 해. 첫째가 이만 구천 원짜리 옷도 사줬어. 저거 이쁘다 하니까 엄마 내가 사줄게 빨리 사 하는 거야. 괜찮다고 하는데 빨리 사라며 퍼핀 용돈 카드를 딱 꺼내서 계산대에 내밀더라고. 마음이 너무 고마운 첫째야. 당연히 쓴 만큼 설 용돈으로 채워주려고 해. 초등 아이들이 좋아하는 돈 먹는 기계 인형 뽑기야. 일 회에 천 원이야. 저게 뽑힐 일이 없는데 아깝더라고. 인형 뽑기만 팔천 원어치 한 것 같아. 한 개도 못 뽑았지만 순간의 경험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가 되었다고 믿어. 코인 노래방을 갔어. 이십 분에 삼천 원인데 이십 분 서비스로 더 넣어주셔서 삼천 원 지출하고 사십 분을 놀았네. 웨이크메이크 콜라보 오징어 게임 팝업 하길래 잠깐 들어갔다가 첫째가 딱지치기에서 성공해서 샘플들을 잔뜩 받아왔지. 립 제품도 득템이야. 초등아이와 데이트 비용은 떡볶이 만 천 원, 인형 뽑기 팔천 원, 코인 노래방 삼천 원, 아이스크림 만 천 원 모두 해서 삼만 삼천 원에 진짜 재밌게 놀았어. 첫째가 사준 나비니트 이만 구천 원인데 너무 예쁘지 않아? 온라인에도 잘 안 파는 독특한 디자인인데 남편이 왜 누가 입던 걸 사왔냐고 하네.
공짜 화장품 득템까지 완벽한 가성비 데이트였어. 놀러가거나 사람 만나는 일 아니면 커피 소비는 거의 하지 않아. 가끔 편의점 컵커피 정도는 지출해. 거의 믹스로 먹지만 따뜻한 우유 데워서 카누랑 스틱 설탕 한 개 넣어서 먹으면 꿀맛이더라고. 커피는 역시 카누인가? 붕어빵 세 개에 이천 원, 호떡 한 개에 천칠백 원. 호떡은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가격이 정말 놀랍네. 왜 월급은 안 오르는 걸까? 물가 인상되면서 인건비도 올랐다는데 깜깜무소식이야. 다이소에서 삼천 원 주고 구입한 시몬키 새우인데 헉, 너무 신기해. 가루를 넣고 이, 삼 일 기다리니 진짜 생명체들이 돌아다니는 거야. 꼭 한번 사봐. 만 원짜리 장난감보다 가치 있는 지출이 될 거야. 다시 봐도 신기하네. 설 연휴 친정 시댁에서 음식들을 배 터지게 먹었어. 이것저것 싸주셔서 당분간은 마트 지출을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번 설 연휴는 어머니께서 롯데 상품권도 챙겨주셨어. 현금으로 주면 다른 곳에 쓸 것 같다고 상품권으로 구입하셨대. 얼마 안 되지만 꼭 옷 한 벌 사입으라고. 감동적인 손편지까지 써주셨는데 또 눈물이 펑펑 나는 거 있지? 나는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기를 살고 있어. 바로 아이들과 함께 한 침대에 누워서 잘 수 있는 이 시간들 말이야. 알지? 아이들 금방 커버리는 거. 할머니가 되어 과거를 되돌아보았을 때 돈 많이 벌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좋은 물건 사고 이런 것들이 기억에 남을까? 젊어서 풋풋하고 예뻤던 시절도 아니야. 바로 지금 내 아이가 내 품에서 안길 수 있는 지금 이 시간들, 순간들이 아닐까 싶어.
네. 네.
서우야, 일어나. 서우야.
서우야.